안녕하세요 여러분, 픽플러스 홍입니다. 오늘은 현대의 야심찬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 아반떼 MD 중고차 수출 시세와 중고차 매매 시세 가격을 비교해볼까 하는데요. 아반떼 MD 차량의 경우에는 내구성이 좋다 보니까 잔고장도 없었고 도시주행 능력도 꽤 괜찮았던 차량 중 하나였던 것 같아요. 이전에는 인기가 되게 많았던 반면에 현재는 아반떼 AD 차량이 출시된 이후부터는 원하시는 분들이 이제 수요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고요. 그에 반면 아반떼 MD를 판매하려고 하시는 차주님들께서 굉장히 많아지고 있더라고요. 아반떼 MD를 판매하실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중고차 수출을 통해서 해외로 판매를 하시거나 중고차 매매를 통해서 국내로 판매를 하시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아반떼 MD 차량의 경우에는 주행거리 10만 킬로를 기준으로 했을 때 가격 차이가 조금 크게 나기 때문에 10만 킬로를 기준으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아반떼 MD 차량, 아반떼 MD 10만 킬로를 초과한 중고차 수출 시세의 경우에는 550만원에서 750만원까지 가격이 책정이 되어 있고요. 중고차 매매 시세의 경우에는 350에서 550만원까지 가격이 책정이 되어 있어요. 사실 중고차 수출 시세가 이렇게 좋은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는 이유는 선호하는 나라들은 굉장히 많은데 수출 나갈 수 있는 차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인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는 아반떼 MD 주행거리 10만 킬로 미만인 중고차 수출 시세와 중고차 매매 시세 가격을 비교를 해볼게요. 10만 킬로 미만인 아반떼 MD 중고차 수출 시세의 경우에는 주행거리에 따라서 가격 영향이 없기 때문에 550만원에서 750만원까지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중고차 매매 시세의 경우에는 600만원에서 900만원까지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사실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의 경우에는 중고차 매매를 통해서 판매를 하시는 게 더 좋은 가격을 받으시는 경우도 있긴 한데요. 중고차 수출의 경우에는 가격이 차감되는 그 폭이 좁기 때문에 되려 좋은 가격을 받으시는 경우도 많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아반떼 MD 중고차 수출 시세와 중고차 매매 시세 가격을 비교해 봤는데요. 차주님들께서 중고차 수출을 통해서 판매를 하시는 것으로 결정을 하셨다면 중고차 수출 전문기업인 픽플러스로 전화를 하셔서 중고차 수출을 접수를 해주시고요. 차주님들께서는 신분증과 자동차 등록증 이렇게 두 가지의 서류를 준비해 주시면 된다는 점 알고 계시죠? 오늘은 아반떼 MD 중고차 수출 시세와 중고차 매매 시세 가격을 비교해 봤는데요. 다음번엔 다른 차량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